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서방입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예, 오늘도 노서방TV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오늘은 반려인분들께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수의사법이 일부 개정이 되어서 동물병원 이용자의 알 권리와 진료 선택권 보장과 동물의료 발전을 위한 수의사법이 개정 공포되었다고 보도자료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예, 그동안에는 동물병원을 이용했을 시에 동물을 진료받기 전에 진료 내용이나 그리고 진료비를 충분히 설명을 받지 못해서 진료비가 과다 청구되거나 과잉진료 등의 분쟁이 종종 발생을 했습니다. 예, 이에 따라 농식품부는 동물병원 개설자가 동물병원 이용자에게 수술 등 중대 진료에 관한 예상 진료 비용을 사전에 고지하고 동물병원 내에 잘 보이는 곳에 주요 진료 비용을 게시하여 동물병원 이용자가 진료비를 미리 알 수 있도록 수의사법을 개정을 추진해 왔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개정된 수의사법의 세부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는 수의사는 수술 등 중대 진료를 하기 전에 진단명과 중대 진료의 필요성, 그리고 후유증 또는 부작용, 소유자의 준수사항을 설명을 하고 서면 동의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동물병원 개설자는 수술 또는 수혈 등 중대 진료를 하기 전에 예상되는 진료비를 동물 소유자에게 고지를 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수술 등 중대 진료가 지체되면 동물의 생명 또는 신체에 중대한 장애를 가져올 우려가 있거나 진료 과정에서 진료 비용이 추가되는 경우 중대 진료 후에 진료 비용을 고지하거나 변경하여 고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술 등 중대 진료의 예상 비용을 사전에 고지를 해야 되고요. 진료 비용 미고지 시 과태료가 부과가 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동물병원 개설자는 주요 동물 진료업의 행위에 대한 진료 비용을 게시를 하고 게시한 금액을 초과하여 진료 비용을 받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진찰, 입원, 예방접종, 검사 등 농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동물 진료업의 행위가 여기에 다 포함된다고 합니다. 수의사가 2명 이상인 동물병원은 1년이고요. 수의사가 1명인 동물병원은 2년 후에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예, 이번에 이렇게 수의사법이 개정됨으로 해서 진료비 과다 청구나 그리고 과잉 진료 이런 부담 없이 동물병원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